제가 청주는 처음 여기 와보는 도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청주 사랑방에는 제가 좀 더 진즉에 왔어야 되는데 좀 늦었습니다. 그리고 아마 선사님 영혼이 살짝 저한테 입혀진다면 졸업을 하시는 분들이 굳이 안 오셔도 됩니다. 예쁜 분들은 직접 와서 저희가 갖다 배달을 합니다. <laughs> 아마 청주점이 그렇지 않나라는 선사님 생각을 잠시 제가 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방장님들이 이렇게 많이들 와주셨는데 사실 선사님께서는 굉장히 우리 항상 이렇게 뛰어다니실 수 있고 저렇게 웃으실 수 있고 행복할 수 있는 건 우리 방장님들이 계셨기 때문에 선사님은 늘 저렇게 행복해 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옆에서 우리 노천선사님을 바라보면 저 때문에 행복한 게 아니라 우리 방장님들 때문에 선사님은 늘 저렇게 힘드셔도 앞에서 노래를 하시고 또 움직여서 뛰어다니시고 생명이신 것 같아요. 우리 방장님들이 우리 선사님의 생명인 것 같고. 그래서 저도 오늘 이 선사님의 생명들이 쫙 모인 곳에서 이렇게 작지만 제가 어떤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또 선사님이 이 청주를 저한테 부탁을 하셨었어요. 아마 조금 시간이 꽤 전에. 그래서 제가 오늘 다른 지역에 가서 연제점 빼고는 제가 따로 하지 않았는데 오늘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제가 여기 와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얘기할 거는 늘 저는 이야기하지만 가장 기본이 중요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신통이라는 것도 그렇고 이치와 원리를 모르면은 사실은 신통을 여러분들이 배워도 사실 잘 알지 못합니다. 오늘 졸업을 하신 두 분이 졸업장을 받으셨지만 이것은 유형이 아니라 무형이기 때문에 정신적 가치이기 때문에 이 무형의 가치가 얼마나 큰지 자기 자신이 느끼고 깨닫기에는 아직은 철이 많이 드셔야 됩니다. 그렇지만 이게 어떻게 보면은 뭐 아무것도 아닌 행사처럼 보이지만 이거는 정말 여러분들한테는 이 무형의 가치는 이로 바꿀 수 없는 가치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 혹시 일면불, 월면불 아세요? 불교에서 일면불, 월면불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해가 우리는 아침에 뜬다고 말을 합니다. 그 다음에 저녁이 되면 해가 집니다. 해가 뜨면 해를 보고, 해가 지면 뭐 달을 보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모든 것들은 상대적 개념 속에 존재를 합니다. 깨달음도 사실은 존재치 않지만 깨닫지 못했다라는 상대적인 그 개념이 있기 때문에 깨달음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자, 제가 정신의 한 공간을 굳이 이렇게 우리가 동그라미를 그릴 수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경계를 지어야지 우리 관념이 편하니까 동그라미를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참 저는 이렇게 뭔가 도형화시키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자, 우주의 입장에서 보면은 태양은, 해는 절대로 뜨지 않습니다. 그쵸? 우주의 입장에서 보면 해는 지지 않습니다. 그냥 지구가 돌 뿐이잖아요. 그냥 우리 눈에 볼 때 해가 뜬다고 보이고 해가 진다고 봅니다. 해는 뜨지도 않고 지지도 않아요. 누구의 입장에서, 우주의 입장에서. 그렇지만 바라보는 이 사람의 입장에선 뜬다 진다라고 말하고 그걸 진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대적 개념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계속 방장이 공부를 해 나가면서 제가 계속 이 공부하는 과정에 촬영한 내용에서도 우아일체에 대해서 끊임없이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작은 이치의 섭리는 큰 우주의 섭리가 그대로 들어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 물이 끓는 이치, 아침에 해가 뜨는 이치, 지는 이치, 이거를 깨닫지 못하면 큰 우주의 이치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앞에 놓여있는 작은 이치부터 풀어가는 이런 그 철학적 마인드를 가지신다면 큰 이치는 저절로 꿰뚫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보세요, 여러분. 이게 여러분들의 물질의 마음이라고 친다 하면 이것이 근본의 여러분들의 정신이라고 본다면, 자, 요 정신과 여러분들 몸속에 있는 요 정신이 두 개가 아니거든요. 그죠? 근데 해가 뜬다라고 생각하는 건 요 빨간 선이 요 상대적 개념을 갖는 거예요. 요 입장에서 보니까 해가 뜨고 해가 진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근데 얘 입장에서 보면 해가 지지도 않고 해는 뜨지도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깨달음도 이와 같습니다. 얘 입장에서는 깨달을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얘랑 얘랑 똑같거든요. 여러분. 얘랑 얘랑 똑같아요. 그런데 자꾸만 여러분들은 요 입장에서 보니까 요랑 요랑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깨달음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추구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요것이 없는, 가지고 있으면서도, 자, 우리 요것과 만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일과정 공부를 계속 하다 보면 지우개가 없다, 그죠? 자, 요 어느 틈을 통해서 아니면은 요 어느 마음을 통해서 몸은 가지고 있지만 의식이 넘어가서 아, 이거와 이것이 같구나 라고 인식하고 각성하는 상태. 각성하는 상태가 여러분 딱 오면 그때 여러분들은 아하 하고 압니다. 그래서 이 아하라는 이 느낌표는 여러분들이 각성이 된 상태입니다. 여러분. 몸의 각성을 시키기 위해서 우리는 카페인을 먹고 아니면은 뭐 청심환이라던가 이런 종류들이 몸의 각성제라면 정신의 각성제는 감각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감각을 있는 그대로 느낄 때 듣는 소리와 맡은 냄새, 현재 보고 있는 거, 여러분들이 이 촉각, 이 느낌을 알아차릴 때 감각이거든요. 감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촉이잖아요. 감은 촉이잖아요. 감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인식할 때 내 내면에서 모르지만 깊이 있게 무언가가 올라오는 법렬을 느낄 때, 세상에 향하야겠다라는 뭔가의 마음이 올라올 때, 이 감을 여러분들이 인식할 때, 인식하는 상태는 깨어있는 상태잖아요. 각이잖아요. 각성의 상태잖아요. 각성의 상태는 깨달은 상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깨달음이라는 걸 노천교육원에서는 가장 아래 단계의 기본으로 두고 있는 이유가, 깨달음이라는 거는 그렇게 크지가 않는 거예요. 자꾸만 상대적 개념에서 보니까 깨달음이 있는 거고, 무슨 하나가 존재하는지, 하나는 절대로 여러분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모두는 하나라고 말을 하잖아요. 대한민국 모두는 하나. 왜 하나가 존재했을까요? 대한민국이 하나라는 거는 대한민국이 아닌 다른 민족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라는 걸로 하나가 되는 거잖아요. 모두가 하나. 이 하나의 장은 물질계의 다양성을 가지고 있는 입장에서 보니까 정신은 비물질이라서 하나가 되는 거지, 원래는 하나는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신의 세상도 이 물질이 이대로 무너져 버리면 우화일체의 개념에서 보면 다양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집 하나를 지을 때 여러분, 집 하나를 지어질 때 이 집이 똑같은 걸로 집을 지을 수는 없습니다. 흙이 뭉쳐져도 흙을 쪼개고 들어가면 어느 것도 같은 거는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만고의 이치는 이 하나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물질 입장에서 보니까 하나라는 거. 절대로 세상의 모든 신과 신이 아닌 이 모든 것들은 하나가 되지 않습니다. 다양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자기 자신을 얼마만큼 깨어있게 각성할 수 있는 이 각의 상태에 놓여 있는 거. 그래서 깨달음이라는 거는 이 순간을 인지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아, 내가 지금 이 소리를 집중해서 듣고 있는 이 상태, 그리고 여러분들이 느끼는 이 상태, 그리고 자기 내면에서 올라오는 이 감각적인 상태를 얼마만큼 귀를 기울이고 있느냐, 이것이 여러분들이 깨달음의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성, 인성, 지성 이렇게 나눈다면 사실은 저는 제가 지금 드리는 단어적 의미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 순간에 저의 느낌을 최대한 이 단어로 표현하고자 해서 이 단어를 쓰는 거지, 이 단어적 의미는 다 다릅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감각이라는 것도 사실은 그 사전적 의미는 조금 다를 수 있지만 제가 쓰고자 하는 감각적 의미는 이런 의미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감성, 인성, 지성이 있다면 감성이라는 것은 사실 신의 영역입니다. 여러분들이 신을 알고자 하고 신을 다루고자 하고 여러분들 안에서 그 신을 뽑아내고자 한다면 이것이 잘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선사님과 더불어서 쓰고 있는 많은 신의 원력들, 배우고 있는 의통수련, 약손수련, 이 모든 것들이 어디에서 나오냐면 대부분 아직까지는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과정 속에 있다 보니까 요 테두리에서 나오고 있더라는 거죠. 나라는 이 물질적 테두리에서 자꾸만 뽑아서 내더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요 물질적 테두리를 넘어서 이 두 개의 테두리가 하나로 합쳐져야지 신의 원력의 필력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금 연습해서 지금 익히는 과정입니다. 글자를 익히고 익힘이 끝나고 났을 때는 여러분들이 이 여러분들의 업이 이 글씨체를 끌고 가셔서는 안 됩니다. 대부분은 쓸 때 보면 여러분들의 업이 이 글씨체를 끌고 가거나 아니면 자기의 삶을 끌고 가거나 아니면 자기의 행동의 패턴을 끌고 갑니다. 그것이 아니라 이 신의 원대한 인간의 근본적인 이것이 나를 끌고 갈 때 내 손을 저절로 끌고 가게 만들어야지 신의 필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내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만나고 무언가를 선택을 해야 되고 할 때는 제가 요즘 잘 쓰는 말이 있는데 input, processing, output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항상 우리가 삶 속에서 보면은 대상이나 조건이나 어떤 많은 문제들이 나한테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들어왔을 때 이거를 어떻게 이 안에서 프로그래밍 하느냐에 따라서 아웃풋은 다 달라집니다. 실험실에서 여기가 실험실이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들한테 똑같은 조건에 제 목소리를 들려주고 똑같은 내용의 이 강의를 듣고 계시지만 여러분들이 나중에 나갈 때 문 앞에서 여러분들이 오늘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라고 질문한다면 여러분들은 각각이 다 다릅니다. 그러면 이 인풋은 똑같은데 이 안에서 프로그래밍 되는 과정이 왜 무엇 때문에 다른지 여러분들이 한번 보셔야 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우리 1과정에서 보면 자기 스스로를 두 개의 영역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의 영역은 자기가 해결하지 못했던 자기의 습관적인 자기의 그 몸의 그릇, 습관, 그릇, 타고난 이 그릇이죠. 예를 들어서 라디오하고 TV가 근본적으로 다르잖아요. 마찬가지로 화면을 내는 것과 소리를 내는 거에 기본적인 물질이 어떻게 쓰여지느냐라는 차이도 가지고 있지만 그 다음에는 이 습관의 차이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플러스 자기의 삶이 더해져서 이 프로그래밍 과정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누구는 굉장히 이거를 철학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누구는 나갈 때 굉장히 부정적으로 말을 하고 누구는 굉장히 긍정적 사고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는 가장 기본적인 이 부분, 이 부분을 어떻게 해소할 것인가, 이 부분을 그러면은 최대한 완벽하게 이 부분을 정리를 하는 자리가 깨달음의 정신의 각자리인데, 그럼 이 각을 이루었을 때는 어떨까? 이 각성의 상태는 과연 어떤 걸까? 여러분들이 제가 늘 이거는 반복적입니다. 이 각성의 상태는 여러분, 느낌도 감각도 모든 것이 그대로 살아있고 그대로 깨어져 있습니다. 저를 때리면 저는 아픕니다, 여러분. 저는 배가 고프면 밥을 먹습니다. 화가 나면 화를 냅니다. 이 속에 집착하는 마음만 없습니다. 이 집착하는 마음이 여기서 오는 마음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많은 선지식들이나 많은 철학자들이 궁극적으로 말하는 거는 언어가 다를 뿐이지 그 의미는 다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감성은 신의 영역에서 오는 건데 여러분들이 신의 영역을 얼마큼 각성시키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 인성과 지성이 있다면 지성이라는 거는 저는 이렇게 보고 싶습니다. 고정관념적 지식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고, 이 고정관념적인 지식이라는 거는 학문이라던가 우리가 많은 것들로 이 지식이 쌓여서 지성이라는 걸 이루어냅니다. 지성이 많은 사람이 인성이 좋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적인 사람이 인품이 좋다, 우리는 이렇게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지적인 사람이 성공한다라고 말하지도 않습니다. 이거는 성립되지 않는 그 공식이죠. 그리고 인성이라는 부분은 감성하고 지성의 중간에 있는데, 이 인성은 우리가 감성적인 사람은 사실은 인성이 굉장히 따뜻합니다. 감성적인 사람들은 보면 사물을 볼 때 굉장히 될 수 있으면 아름답게 보려고 합니다. 근데 지성이 많은, 그러니까 지식적인 고정관념이 많은 사람은 어떤 사물을 볼 때 감성적이기보다 조금 더 논리적인 측면을 많이 다가갑니다. 자, 제가 잠시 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홍익 인간 이화세계. 자, 홍익이라는 개념을 저는 오늘 이렇게 잡고 싶습니다. 홍익은 아주 감각이 뛰어난 고등의 사람들의 집단, 사회적 집단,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감각이 뛰어난 고등의 사람들. 그러면 고등이 존재한다면 무언가보다 월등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감각이, 신을 느끼는 촉과 자기 자신의 내면을 알아차리는 것과 이 모든 감각이라는 거, 이 고등의 사람들의 공동체적 집단, 사회적 집단입니다. 사회적 집단이 되지 않는 사람들은 사실은 자기만의 세계를 추구하는 사람은 홍익이라고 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홍익이라는 이 사회적 집단은 모두가 같이 이익이 되는 집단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뇌를 우리가 보면 뇌를 가지고 뭐 이렇게 실험을 하고 이렇게 해보면 우리가 우뇌 좌뇌 쓰는 거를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떤 수학적 문제를 풀 때 아니면 어떤 시각을 통해서 집중해서 볼 때 뇌가 활동이 움직이는 뇌의 영역은 크게 놀랍지 않게 뭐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그 학자가 실험을 해서 상당히 놀라운 결과를 찾게 됩니다. 그것이 뭐냐면 처음에는 궁금해서 시작을 했지만 결국 나중에는 무엇을 알게 되냐면 여러분들이 멍 때리고 있는 순간, 딱 놓고 있을 때 뇌가 움직이는 걸 찾아내게 됩니다. 그건 아무도 시도를 하지 않았거든요. 움직이는 것만 다 찾으려고 했지 딱 고요한 상태, 멍 때리는 상태, 이 상태에서 뇌가 움직이는 부분이 어디냐면 사회적인 활동, 그러니까 사회적인 것을 추구할 때 활동성을 갖는 뇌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태어난 아이가 스스로 죽게 되는 경우에 보면은 이 뇌가 스스로 사회화되지 못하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 자기 자신을 그 바이러스를 면역 기능을 떨어뜨려서 스스로 죽게 만든다라는 연구 결과가 나온 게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멍 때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멍하고 있을 때 그 순간에 멍이 아니라 암묵적으로 계속 프로그램해서 여러분들의 그 망상이 도는데 그 망상의 내용이 뭐냐면 사회성이라는 거예요. 아, 내가 아까 쟤를 만났는데 실수한 거 없나? 아, 내가 오늘 옷이 괜찮았나? 내가 오늘 말한 게 실수했나? 쟤한테 상처를 줬나? 나는 뭐지 쟤한테? 이 사회에 나는 뭘까? 저 집단에서 뭘까? 이런 수많은 생각들이 자기를 계속 움직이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사회화를 갖는다라는 거, 대인하고의 관계를 갖는다라는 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한다라는 거, 이거는 결국은 홍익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노천 선사님께서 홍익 자본주의, 홍익의 자본을 붙였습니다. 저는 이건 어디까지나 저 순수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저는 무소유의 사상을 너무 사랑하고 너무 좋아해서 무소유를 굉장히 좋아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무소유를 말씀하셨던 분들과 상관없이 이 무소유는 흘러가고 있습니다. 언어적인 관념에 의해서 말입니다. 여러분, 홍익 자본주의라는 거는 홍익이 모두가 그 사회화된 이 공동체적인 서로와 서로를 연결하는 이런 고등의 사람들, 이 사람들이 어울려져서 이 세상의 주역이 되고자 이 10%의 사람들이 이 90%를 움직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집단인데요. 근데 여기에 자본이라는 거는, 이 물질이라는 거는 버는 것의 중요함보다 쓰는 것의 중요함이 더욱 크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떻게 쓸 것인가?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쓰는 것은 더욱 중요하다는 생각을 제가 무소유라는 걸 통해서 생각을 해보게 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홍익이라는 것을 너무 크게도 잡지 마시고 내가 어떻게 저 사회 속에서 원만하게 그 속에 들어가서 튀지 않고 내가 그들과 더불어서 색깔을 맞출 수 있는가. 여러분, 빨강, 파랑, 노랑, 사실 이 강한 색깔들은 그림을 그릴 때 상당히 쓰기가 힘듭니다. 그렇지만 어쩌면 여러분들이 색깔이 없다라는 이 흐릿한 색깔들 있잖아요. 파스텔들은 다양한 색깔과 섞여도 그 품위가 납니다, 여러분.
하나의 색을 쓰기보다는 여러 가지 색을 써서 나무색을 만들 때 그 색깔이 굉장히 품위 있는 색깔로 바뀝니다. 나 혼자 잘나서 독보적인 무언가를 해야겠다고 하면은 굉장히 어색한 그런 우리는 홍익의 집단이 될 수가 있습니다. 모두가 아울러서 그 안에는 반드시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각성의 힘이 필요합니다. 각성의 힘이 필요하려면 여러분들이 자기 스스로 걸어온 길, 오늘 하루를 살아온 자기 자신을 바라볼 때 참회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셔야 됩니다. 세상을 원망하고 타인을 원망하는 이 힘은 정말로 업에서 나옵니다, 여러분. 세상과 타인을 원망하는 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부족한 점을 되돌아볼 수 있는 힘은 자기 자신을 앞으로 내밀지만, 세상을 원망하고 타인을 원망하는 힘은 자기 자신을 구렁텅이 속으로 집어넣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것이 딱히 수행이라 말할 수 있는 이런 내용들은 아닙니다. 가장 기본되는 내용들이고, 그렇지만 이거는 반드시 수행과 만나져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우리가 자꾸만 보지 않으면 믿지 않는 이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업의 습성이거든요. 여러분들이 보는 것을 믿으려고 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걸리게 됩니다, 여러분. 기운이라는 거는 여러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아까 말했듯이 감성이라는 신의 영역은 이미 수만 년 전부터 끊임없이 원래부터 그 자리에 있었고, 그것을 한참 뒤늦게 뒤늦게 따라가는 지성이라는 것은 과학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리학, 과학이라는 것이 그것을 조금씩 조금씩 해서 숫자화시키고 물질화시켜서 나가는데, 우리는 누구를 신봉하고 있냐면 이런 여러분들 안에 있는 감각적인 감성을 믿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은 이 지성이라는 것에 모든 것, 이 가장 아래에 있는 이 지성이라는 것에 우리 사회는 많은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배운 사람, 그런 사람이 대접받는 세상, 우리는 그 세상에 놓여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지만 우리 방장들은 들었잖아요. 들었으면 여러분들은 아신 거고, 아셨으면은 되새기셔야 됩니다. 되새기셔서 여러분들 스스로 앞으로 나아가는 홍익방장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